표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책등이 없는 중철제본이나 실제본의 경우 이 표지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해보겠습니다. 먼저 파일에 들어오셔서 새로 만들기 문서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새로 만들기 문서가 나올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도련선을 계산해서 넣는 것이 아니라 처음 내지로 판형으로 정하신 그 판형 그대로를 적어주시는 거예요. 내지나 표지나 이 부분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페이지를 1페이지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도련과 슬로그. 여기서 이제 슬로그는 무시하시고 도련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두 개의 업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중철 제본의 경우에는 인터프로 인디고에서 할 거기 때문에 3으로 도련을 맞춰주시는 게 맞고, 내가 실제본을 할 거다. 그럼 레드 프린팅에서 할 거기 때문에 이 3을 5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백 및 재단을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여기서 여백을 반드시 0으로 맞춰주셔야 돼요. 0으로 꼭 해주시고 확인. 그러면 여백이 사라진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오른쪽 페이지 아래에서 보시면 새 페이지 만들기라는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 이 페이지에다가 마우스를 가져다 대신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문서 페이지 재편성 허용, 선택한 스프레드 재편성 허용 이렇게 두 개의 체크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체크를 둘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셨을 때 아무것도 체크된 게 없도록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마우스를 쭉 끌어다가 1페이지 옆으로 가져다가 올려주세요. 근데 혹시 하시다가 나는 마우스를 쭉 끌었는데도 이 페이지가 1페이지 옆으로 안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체크를 제대로 해제를 안 하신 경우에는 위로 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하셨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표지를 만들 때 중요한 부분이 오른쪽에 오는 이 표지가 앞표지고 왼쪽에 오는 이 표지가 뒷표지고 책을 감싸는 형태로, 내지를 감싸는 형태로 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표지 만드는 거는 이제 내지에서 이미지나 글을 넣은 거랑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이미지를 넣으시거나 표지에 색을 입력하실 때 당연히 이 도련 부분, 빨간 선 부분까지는 다 채워주셔야 나중에 제작이 됐었을 때 오차 없이 제작이 됩니다. 파일에서 가져오기. 그리고 이미지가 지금 되게 깨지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이제는 창에 들어가셔서, 아니, 보기에 들어가셔서 화면 표시 성능에서 고품질로 바꿔주시면 실제 인쇄됐을 때 어떻게 보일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포이드 입력하시면 이런 부분의 색깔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활용하셔가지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색을 저장하고 싶다, 계속 사용할 것 같다 하시면 화살표 누르시고 아래 플러스 누르시고 더블 클릭하셔서 색깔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포인트색. 텍스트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목을 입력을 해줄게요. 그리고 뒤편에 가격이나 작가의 이름이 앞쪽이나 옆쪽으로 들어가야겠죠? 예를 들어서 네. 이 상태에서 Shift W 누르시면 어떤 식으로 나오겠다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책등이 있는 책의 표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책등이 있는 책은 무선제본, 양장제본, 또 그 밖에 책등이 있습니다. 보통 실제본과 중철제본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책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파일에 들어가셔서 새로 만들기 문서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새로 만들기 문서가 뜨실 거예요. 여기서도 내가 처음으로 책을 만들기로 정해 놓으셨던 판형 있으시죠? 그 판형을 그대로 입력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당연히 내지와 동일한 사이즈를 입력해 주셔야겠죠. 그리고 페이지는 1페이지, 시작도 1로 해주시고요. 도련은 업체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3에서 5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무선제본 같은 경우에는 인터프로 인디고에서 할 거고, 인터프로 인디고는 3mm가 기준이기 때문에 3으로 도련을 해주시고, 슬러그는 무시하시고 0으로 해주신 상태에서 파란 버튼 여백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창이 뜨실 거예요. 근데 표지에서 중요한 건 여백을 반드시 0으로 맞춰주셔야 합니다. 0 누르시면 도련선만 있고 여백이 없는 종이가 페이지가 나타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아래에 새 페이지를 만들어줍니다. 페이지를 총 3페이지를 만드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셔서 보통에 바로 클릭하시면 문서 페이지 재편성 허용, 선택한 스프레드 재편성 허용에 두 개가 체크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다 해제해 주세요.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했을 때 아무것도 체크된 게 없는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 페이지를 클릭하셔서 드래그 하셔서 1페이지 옆으로 가져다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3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쭉 끌어서 2페이지 옆으로 올려주세요. 그럼 화면에서 1, 2, 3페이지가 다 붙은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이 2페이지가 책등이고 오른쪽 3페이지가 앞표지, 왼쪽에 첫 페이지가 뒷표지가 돼서 책을 감싸는, 내지를 감싸는 형태로 책 제작이 됩니다. 근데 지금 책등이 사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두꺼운 책이 되는 거죠. 그래서 표지를 만들 때는 책등 두께를 정확하게 알고 맞춰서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계산하는 방법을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렸지만 더 좋은 방법은 사실은 제작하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하시는 게 가장 간편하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같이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터프로 인디고에서 디지털 책자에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입력을 해보는 겁니다. 120에서 180. 부수는 중요하지 않고요. 중요한 건 용지랑 그람수가 실제로 내가 만들 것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내가 스노우 250 내지 아트지 120g을 해놓고 실제로 만들 때는 다른 걸 하겠다 그렇게 하시면은 책등의 두께가 달라지기 때문에 표지 제작하신 걸 다시 한번 또 제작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표지를 책등이 있는 책들은 표지를 제작하기 이전에 내가 어떤 종이로 만들지가 이미 다 결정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일반지 스노우 150으로 하고 내지 같은 경우에는 뭐 고급지 앙상블로 하겠다. 앙상블 160으로 40페이지. 그러면 여기 이렇게 아래에 세네카가 계산이 돼서 나옵니다. 4.4mm 이죠. 이거를 센치로 해서 혼동하시면 안 돼요. 4.4입니다. 그러면 인디자인으로 다시 오셔서 이 페이지를 클릭하신 상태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페이지 크기 편집이라는 창이 있어요. 클릭해 주시고 사용자 정의를 클릭하시고 높이는 똑같겠죠. 대신에 폭이 4.4가 되는 거예요. 4.4 확인. 그럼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보통 하셨을 때 많이 하시는 실수가 뭐냐면 페이지가 옆으로 안 끌어 올라갑니다. 이런 경우에는 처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셨을 때 체크를 해제하지 않으셔서 그러신 거고, 지금 이거 크기가 작아지지가 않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여백을 0으로 설정하셔야 되는데 그걸 깜빡 잊고 기존의 여백을 설정하신 분들은 이 크기가 책등 크기가 안 작아지거든요. 혹시 책등 크기가 변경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내가 여백을 제대로 0으로 설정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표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표지 만드시는 이미지나 이런 거는 저희 내지 했을 때랑 동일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설명을 생략하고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책등이 있는 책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책에 꼭 들어가야 하는 요소들, 책의 제목이라든지 작가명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도 들어가야 되지만 책을 접어서 이제 책등만 보였을 때 그 책등을 어떻게 디자인할 것인가, 제목을 다시 한번 적을 것인가, 아니면 그 안에 어떤 이미지를 넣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표지 내보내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작업이 다 끝나셨으면 창에 들어가셔서 출력, Preflight를 클릭해 주시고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확인해 주세요. 오류가 없으므로 확인이 되셨으면 파일에 들어가셔서 내보내기, 표지 라고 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화형이 있고 PDF 인쇄가 있습니다. 인쇄를 반드시 클릭해 주시고 저장. 그럼 여기도 동일하게 내지와 동일하게 고품질 인쇄 또는 출판 품질 두 개 중에 하나로만 하셔야 돼요. 저는 고품질 인쇄로 해보겠습니다. 페이지는 모두를 체크해 주시고 내보내기 형식은 반드시 스프레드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왼쪽에 표시 및 도련에서 재단선 표시와 맞춰찍기 표시, 그리고 아래 문서 도련 설정이 제대로 체크가 되어 있고 도련이 내가 처음에 설정한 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내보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표지는 한 장으로 제작이 되어야 돼요. 한 장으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이 도련, 이 네모난 박스에서 넘치게 지금 이미지가 들어가 있죠. 이게 도련을 지금 잘 맞춰서 제작을 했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이 줄이 이제 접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표지와 뒷표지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작 전에 반드시 표지에 들어가야 할 요소들, 제목과 작가명과 가격을 내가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해서 제작을 하실지를 미리 충분히 고려하신 다음에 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등이 있는 책을 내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창에 들어가셔서 출력, Preflight를 클릭하시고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지금 저는 오류가 하나 있다라고 뜨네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텍스트에 오류가 있다라고 하고 클릭해 보면 넘치는 텍스트가 있다고 해요. 클릭해 보면 이 부분에 지금 빨간 박스가 있네요. 없애주겠습니다.
그래서 수정을 해서 오류 없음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해 주신 상태에서 파일에서 내보내기를 클릭합니다. 제목으로 책등 표지. 파일 형식에서 보시면 PDF가 대화형이랑 인쇄가 있는데 반드시 인쇄를 선택해 주셔야 되시고 저장 누르셨을 때 중요한 건 이제 고품질 인쇄와 출판 품질 이 두 가지로만 선택을 하셔야 되고 나머지는 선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고품질 인쇄로 클릭한 상태에서 페이지는 모두 내보내기 형식은 반드시 스프레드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표시 및 도련에서 재단선, 맞춰찍기, 문서 도련 설정이 세 가지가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래 도련이 내가 처음에 설정한 도련과 맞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 화면 그대로 따라서 저랑 똑같이 진행을 해주신 상태에서 내보내기를 클릭합니다. 이것처럼 책등이 있는 책도 반드시 똑같이 한 장의 종이로 한 장으로 펼침면 기준으로 보여야 됩니다. 만약에 내지처럼 세 페이지로 나와 있다라고 하면 마지막에 내보내기 형식을 잘못 체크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페이지가 아니라 스프레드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양쪽 끝에 있는 도련선 표시를 봤을 때 도련보다 이미지가 더 크게 되어 있죠. 그래서 네모 안으로 들어가 있죠. 이러면 잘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가 보시면 이 높이가 지금 책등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이게 책등이고 여기가 앞페이지, 뒷페이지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책등이 있는 책을 만드실 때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은 책등의 두께를 잘못 계산하신 경우예요. 그래서 내가 맞게 잘 했는지를 여러 번 확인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